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선구자 방송에서는 면역학자 배용석 교수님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정부종합청사 앞에서 기자회견, 코지니 기자회견을 참석을 하고 뜻밖의 이 면역푸드라는 제품을 하나 선물을 받게 됐는데 이게 굉장히 좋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어떤 제품인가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스마트푸드 DM은요, 해독과 면역에 탁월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성분이 어성초, 뽕잎, 녹차, 감초, 율무, 콩으로 이제 구성이 되고, 거기에 이제 비타민 A, 비타민 B, C, D, E, 그리고 나이아신, 엽산 등 이제 비타민에서 되게 좋은 그런 성분들이 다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 셀레늄, 마그네슘, 아연, 칼슘, 철 등 그 항산화제가 풍부한 그런 식품입니다.
이걸 어떻게 개발하게 되신 그 동기나 계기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계기로 개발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2019년에 제 친구가 이제 미국에 있는데 앞으로 면역식품이 되게 중요할 수 있다고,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도움을 줘서 이제 만들게 됐죠.
아, 그러면은 이게 단독으로 이렇게 우리 면역학자시니까
예.
그 내용을 잘 파악을 하시고 성분들을 엄선해 가지고 이렇게 만드시게 되신 것 같은데, 예, 어떤 에피소드나 이런 부분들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거가 또 있나요?
예, 예. 아, 예.
이거를 만드시는 과정 가운데서 단번에 만들었습니까? 아니면은 좀 오랜 이 우여곡절을 거치면서 만드신 건가요?
그러니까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이제 제품이 완성이 된 거죠. 근데 이제 그 자가 면역성 이제 질환이라든지 자가 면역성 염증이라든지 그런 게 이제 제가 있었거든요.
누가 교수님이요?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아주 건강한 상태지만은 제가 이제 그런 제품을 만들어서 이제 먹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다양한 그런 질환들에도 이제 시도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면역적으로 이제 자리를 잡게 된 거죠.
네.
예.
그러면은 이것을 먹게 되면은 하루에 두 번 이렇게 먹게끔 안내가 돼 있는 것 같은데, 예, 이게 얼마나 먹으면은 어떤 반응이라고 할까, 어떤 반응들이 있습니까?
예.
이걸 먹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몸에 그런 노폐물이나 독소를 이제 빼주고 피를 맑게 해주고 예, 그렇죠.
해독을 한다는 얘기인 거죠?
예.
예, 피를 맑게 하고.
예, 그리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피를 맑게 해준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성분에 어성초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걸로 말씀하셨는데,
예, 어성초나 이제 뽕잎, 녹차, 감초, 율무, 콩 이런 성분들이 예, 다 염증에 이제 다 좋은 성분들이고 피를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아, 전부 다? 아, 그런 역할을 하는군요. 네네. 예, 근데 이 제품이 나온 지는 벌써 한 3년 되셨다고 하셨는데, 최근에서야 이제 저희는 접했는데 말입니다.
예, 예. 아, 예.
예, 이게 근자에 들어서 어떤 그 많이 알려지기 시작을 하는 모양이죠.
예, 요즘에 안 그래도 부작용이나 그런 트러블 있는 분들이 이제 사실 답이 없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독을 하기 위해서 그런 제품을 이제 찾는 거죠.
아, 그래서 그 관심 갖는 분들이 많아진 모양이죠.
아, 그리고 이제 면역력을 이제 탁월하게 이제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맞은 후에 이제 면역력이 떨어진 분들이 많아요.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또 많이 찾습니다.
네네. 맞은 다음에 면역력이 또 떨어지는군요, 그게.
예.
예, 예. 아, 그러면 보통 이것을 이제 뭐 장기적으로 섭취를 해야지 물론 좋기는 하겠습니다만, 뭐 보통 어느 정도 이렇게 복용, 먹으면은 되는 건가요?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복용을 하시면은
네.
문제점들이 많이 해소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예.
네네. 가격도 뭐 그렇게 어떤 그 저렴한 편인 것 같은데요. 이 한 박스에 몇 개나 들어 있습니까?
예. 지금 쿠팡에서 한 박스 100포짜리를 지금 35% 할인해서 19만 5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아, 이런 박스 10개? 10개들이?
예, 그렇죠. 예, 예.
아, 이 제품이 지금 쿠팡에서 나가고 있습니까?
예, 예.
쿠팡으로 나가고 있는 거군요.
예, 예.
아, 19만 5천 원.
예.
아, 원래는 그거보다도 훨씬 더 비싸게 이렇게 판매되는 제품이었다고.
권장 소비자 가격은 30만 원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35% DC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뭐 지금 굉장히 많이 이제 팔리게 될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 최근에 들어서 이제 많이 어떤 그 상품, 제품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그런 실정인가요, 그러면?
쿠팡에서 꾸준하게 판매가 이제 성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번 이제 유튜브 방송으로는 그 몇 군데 좀 알려진 적이 있습니까? 유튜브 방송으로는 이게 홍보가 된 적이 있습니까?
예, 이게 처음인 것 같네요.
제품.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선구자 방송이 예, 처음, 네네, 처음으로 예, 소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선구자니까요. 예.
예, 우리 오늘 우리 배용석 면역학 교수님께서 그동안 참 많이 알리는 데 있어서 역할들을 해주셨고 했는데 또 이러한 제품을 통해서 우리 그 국민들에게 또 많은 어떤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제가 순수하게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리게 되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드리고 싶은 게, 그러니까 이 제품이 이제 해독과 면역에 이제 포커스를 두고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네. 해독과 면역에.
예, 그래서 지금 트러블이 있거나 이제 문제가 있는 분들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트러블이라는 것은 뭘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어떤 이상 반응?
그러니까 이제 을 맞은 후에 그런 불편한 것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 이제 해독을 하는 게 좀 중요한데, 이 제품이 여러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길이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제품 구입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쿠팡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자로 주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농협계좌 0031-861-7004-08 예금주 주식회사 스마트푸드디엠의 제품 100포 한 박스당 19만 5천원을 입금하신 후 핸드폰 010-8371-7676에 문자로 주문자 성함, 택배 받으실 주소, 주문자 전화번호를 남겨주세요.